안녕하세요. 민경호의 미니섬입니다. 오늘은 수석좌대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수석 좌대는 전문가들만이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일반인도 쉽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수석을 나무에 대고 밑그림을 그려줍니다. 그런 다음 조각칼로 홈을 파냅니다. 파낸 홈에 먹지를 대고 수석으로 누른 다음에 까만 부분을 제거해 줍니다. 반복적으로 몇 차례 하게 되면 홈파기가 완성이 됩니다. 나무를 적당한 크기로 자른 후 목받침을 위한 톱질을 합니다. 불필요한 부분을 평칼로 제거하여 줍니다. 다음은 굽 만들기 과정입니다. 커터칼을 이용하여 모서리 부분을 잘 다듬어 줍니다.
그래서 이왕 된 거 새벽에
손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 모서리를 둥그렇게 깎아줍니다.
잘 된다면서.
다음 과정으로 몸통 모양과 굽 모양을 만들기 위하여 소형 그라인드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라인드는 기계이므로 섬세하게 다뤄야 합니다. 그라인드가 없다 하더라도 조각칼과 커터칼을 이용하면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로 사포를 이용하여 좌대 표면을 매끄럽게 갈아줍니다. 이로써 칠을 제외한 모든 작업 과정이 끝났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반인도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수석좌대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수석을 좌대에 앉히니 수석이 더욱 빛이 납니다.
측면이고요. 후면엔 아름다운 여인이 있는 문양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